그러면은 뭐가 달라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러면 눈빛이 반짝반짝 빛나 보인다 그러거든요. 어떻게 택을 안 뗐지? 이쁜 거를. <laughs> 지금부터는 한번 색을 진단해보는 시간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액세서리가 어떤 게 잘 어울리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실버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골드입니다. 얼굴이 변하는데요. 쿨 톤은 좀 더 밝아 보이고, 그 다음에 웜 톤, 골드가 왔을 때는 되게 또 부드러워 보이는 건 있거든요. 이 컬러가 왔을 때는 전체적으로 좀 더 튄다? 그 다음에 약간 지쳐 보인다? 피곤해 보인다? 이런 게 있고요. 검정색이나 갖고 있는 네이비 블루나 이러한 푸른색이 갔을 때는 또 더 도회적인 느낌, 건강해 보이는 느낌. 그래서 보시게 되면 밝은 색과 그 다음에 중간색과 어두운 색 중에서 또 이렇게 밝은 색이 갔을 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중간색은 되게 엘레강트한 느낌이 들고요. 그 다음에 어두운 색은 되게 도회적인 느낌이 들고요. 그런데 보세요. 이 느낌과 웜 톤의 느낌이 완전히 달라요. 노랗게 뜨죠, 얼굴이.
네.
그래서 오렌지나 이런 컬러들은 되게 위험해요. 그래서 지금 현재 헤어 컬러가 원래 머리색이 여기에 있는 머리색이죠.
네.
오렌지색을 하게 되면 얼굴이 좀 더 노래져요. 그래서 원래 본인의 머리색이 훨씬 더 예쁜 색이에요. 그래서 가장 먼저 이제 컬러 진단하고 나서 바뀌셔야 될 게 뭐냐면 헤어 염색부터. 오렌지만 없애게 되면 훨씬 더 깔끔하고 그 다음에 건강해 보이세요.
지금 머리도 사실은 미용실에, 제가 다니는 미용실에서 부원장님이 추천을 해주셔서 제가 바꿨던 건데, 제 얼굴이 더 좀 누렇게 뜬 느낌이 들어서 썩 마음에 들지는 않았는데, 역시나 이게 저한테 어울리지 않는 컬러여서 아, 이 저의 느낌이 맞았구나. 이게 저한테는 어울리지 않는 컬러였고, 조금 더 차라리 어둡고 쨍한 차라리 컬러가 저한테는 맞다라는 거를 이번에 확실하게 전문가 선생님을 통해서 알게 되었고, 그래서 당장 빨리 머리 염색부터 해야겠다.
컬러의 톤들을 보게 되면 이렇게 컬러감이 있는 스트롱한 색들이 있고요. 굉장히 밝은 쿨 톤 중에는 grayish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회색 계열의 light grayish가 있고요. 그 다음에 컬러 중에도 보게 되면 되게 다크한 겨울색들이거든요. 다크한 톤들과 그 다음에 비비드한 톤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굉장히 딥한 색들이 있습니다. 여기 있는 딥한 색은 약간 선명한 색이고요. 여기 있는 다크한 색은 좀 더 진한 색인데 전체적으로 이 딥이나 비비드가 가도 나쁘지 않아요.
여기는 약간 힘이 없어 보이시죠? 뭔가 컬러감이 있었을 때가 에너지가 딱 있어 보이고 정돈이 돼 보이세요. 그래서 립스틱 하나를 발랐을 때도 지금처럼 네, 그러한 립스틱을 좀 사용해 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딥 톤의 컬러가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핑크는 그냥 컬러의 사랑의 컬러가 아니라 모성의 컬러거든요. 예, 그래서 중간중간 저는 어떤 그림을 놓았을 때도 이러한 핑크를 잘 활용해 주면 좋을 것 같고요. 순백색의 하얀색, 예, 이런 것들도 예, 좋고요. 그 다음에 저는 노란색의 어떠한 그림이나 꽃 같은 거, 예, 우리가 상담했을 때 집중력을 강화시켜주는 것도 있지만 사람을 되게 친근감 있게 하거든요. 예, 그래서 내 방에는, 원장님의 방에는 그러한 노란색을 좀 잘 활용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이런 컬러들인 경우는 겨울의 대표적인 색인데 아주 잘 어울리세요. 그 다음에 오늘 검정색 원피스 입으셨는데 흰색과 검정색은 예, 겨울의 대표적인 컬러이고요. 내가 좀 더 부드럽고 싶었을 때 예, 여름색은 좀 엘레강트한 느낌 들어서 전체적으로 잘 어울리고요. 좀 더 화사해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내가 피곤하고 지쳤을 때 뭐 하면 좋을까요? 라고 했을 때 오히려 여름색보다는요, 예, 겨울에 딥 톤에 뭔가 선명한 색 하나 딱 포인트 주는 것, 네, 그러한 느낌들이 훨씬 더 좋으세요. 명품에 가면 많은 네, 이러한 색들은 되게 위험한 색들이에요. 그래서 이 지금 현재 하고 계시는 것이 헤어 컬러가 이런 색이에요. 굳이 머리를 길러야 되기 때문에 염색 안 해도 내 원래 머리색이 더 예쁘다면 그대로 놔두고 클리닝만 하는 게 더 좋죠. 이 헤어 컬러하고는 되게 잘 어울리긴 하거든요. 예, 근데 되게 지쳐 보이고 피곤해 보이세요. 그래서 브라운색의 섀도우를 하게 되면 많이 지쳐 보이고 피곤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봄의 컬러가 오게 되면 엄청 튀어요. 그 겨울의 세련된 느낌, 도회적인 이미지, 예, 당찬 원장의 이미지에서 이 봄의 컬러가 왔을 때는 튀기만 하고, 그렇다고 해서 밝고 화사하고 비비드한 색인데 얼굴이 화사한 건 없고 얼굴이 노랗게 뜨고요. 지쳐 보이고요. 예, 그래서 내가 옷을 하나 입고 립스틱 하나를 바르고 머리에다가 컬러를 하는 이유는 내 얼굴이 돋보이기 위한 건데, 예, 이런 색은 나는 없어지고 색만 보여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 이건 진짜 아니죠. 봄의 색은, 네, 가을의 색은 아주 지쳐 보이고요. 여름의 색은 그래도 괜찮아져요. 눈이 이제 눈빛이 좋아지는데 그러면은 뭐가 달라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러면 눈빛이 반짝반짝 빛나 보인다 그러거든요. 예, 그게 바로 본인의 겨울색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원장님께서 겨울색이 가장 많은 이유가 예, 본인이 좋아하는 색도 있지만 또 잘 어울리는 컬러이기도 하네요. 예. 그래서 지금의 이런 느낌들, 저는 이렇게 하얀색에 가끔 가다가 이렇게 이너웨어를 하얀색 가운을 입었을 때 예, 전체적으로 흰색 가운 속에다가 포인트 하나씩 줬을 때 네, 뭐 이렇게 하나씩 줘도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스카프 하나씩만 살짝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사놓고 나서 제대로 안 입으셨나요?
그거 안 입었, 네.
아, 예.
아직, 네, 아직 택도 안 뗐어요.
그니까요.
네.
너무 잘 어울리세요.
아, 네, 택도 안 뗐어요.
어떻게 택을 안 뗐지? 이쁜 거를. <laughs> 아주 잘 어울리시고요. 특히 이런 네이비 컬러도 예, 아주 좋아요.
이거 택도 안 뗐네요. 다 사놓고.
그러네요. 예, 베스트들이에요. 그 다음에 이 아이도 예, 되게 여성스러워요. 화사해져요. 그래서 셔츠, 그 뭐죠, 정장, 뭐죠, 그 가운 안에다 이런 색으로 하게 되면 엄청 좀 친절해지죠. 좀 더 순백색이 하얀색이면 더 좋긴 해요. 근데 단추가 살렸어요. 은색 단추가 굉장히 잘 어울리세요. 예. 그래서 그 다음에 예, 검정색도 좋아요.
네, 검은색 무난해서 저는. 그래서 예전에 제가 샀던 옷들이 있었는데 그런 옷들은 핑크나 아니면 카키 이런 옷들도 있었거든요. 근데 어째 좀 잘 어울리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이유가 다 있었던 것 같고.
우선은 제일 중요한 게 파운데이션 색이에요. 그래서 얼굴을 보게 되면 전체적으로 가장 많은 범위를 차지하고 있는 것이 이제 피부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아이보리 색보다는 이 뒤에 있는 핑크색 파운데이션이 갔을 때가 이렇게 화사해져요. 예, 그래서 아이보리색의 이렇게 파운데이션보다는 얼굴이 좀 어두워지죠.
네.
예, 뒤에 있는 핑크색이 왔을 때가 훨씬 더 좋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평상시에 여기에 있는 파운데이션을 바르게 되면 오후가 되면 되게 노랗게 떠요. 예, 그런데 여기에 있는 핑크색의 파운데이션을 바르게 되면 훨씬 더 화사해져요. 그래서 지금 위에다가 워낙 메이크업을 한 상태니까 위에다가 살짝만 얹어 볼게요. 엄청 핑크인데 섀도우만 좀 지워볼게요. 약간 핑크톤의 파운데이션 들어갔을 때가 지금처럼 더 화사해 보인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네.
섀도우도 마찬가지거든요. 여러 가지 핑크톤들이 왔을 때 하얀색 그 가운 것도 잘 어울리고요. 검정색 의상을 평상시에 주로 입기 때문에 네, 이러한 컬러들이 갔을 때가 좋으세요. 그래서 어떤 테크닉이 많이 필요하진 않아요. 그래서 이러한 핑크색인 경우에는 네, 전반적으로 눈 한번 감아보시고요. 오렌지나 아까 브라운색으로 너무 열심히 하지 않아도요. 예, 요걸로 그냥 대강 한 번씩만 주위를 눈두덩이까지 예, 한번 정리만 이렇게 해주셔도 한번 눈 떠보시겠어요? 예, 전체적으로 좀 더 화사하고 자연스러운 그런 느낌으로 좀 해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갖고 계신 제품들은 대부분이 좀 차가운 따뜻한 색들이 많아서 저것만 좀 지양을 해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갖고 계신 제품 중에서는 또 이러한 립스틱 같은 걸로 아까 딥 톤이 되게 잘 어울리셨잖아요.
네.
입술 안쪽에만 살짝 마젠타라던가 핑크 같은 거거든요. 예, 그래서 입술 지금 현재 바르셨는데 안쪽에만 살짝 하셨을 때 화장 제대로 못한 날 같은 경우 특히 오후에는 이제 좀 힘드시잖아요. 예, 그랬을 때 또 지친 모습 다 보이시는데 예, 그럴 때 이렇게 좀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제 볼화장 같은 경우는 좀 저는 꼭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핑크로 되어 있는 걸로요. 예, 그래서 핑크의 볼화장을 어디다 하시냐면 눈꼬리 내려서요, 볼뼈 위에다가 자연스럽게 안에서 바깥쪽으로요 해주시고 이거를 예, 얼굴 전체적으로 살짝 정리 예, 해주시게 되면 이러한 느낌 있죠? 네, 그 다음에 입체감 있게 밋밋해 보이지 않게 말린 장미 색깔이나 차분한 핑크색을 이용해서 눈꼬리 내려서 볼뼈 위에다가 안에서 바깥쪽으로 살짝, 네, 그 다음에 밖에서 안쪽으로 턱선까지 정리 전체적으로 해주시면은 네, 이러한 느낌으로 해주셔도 되고요. 골드 펄이면 안 되고요. 핑크빛이나 그 다음에 은색 펄은 또 괜찮아요. 그래서 오후가 됐는데 너무 지치고 피곤한데 예, 또 고객들을, 환자들을 봤을 때나 그 다음에 또 촬영이 있다거나 예, 그럴 때는 한 번씩 요 아이로 하이라이트 되는 부분만 네, 이렇게 살짝 해주시게 되면 오후가 되면 또다시 예, 얼굴이 살아난 듯한 느낌이 듭니다.
메이크업도 지금은 화장품을 많이 사지는 않고 있거든요. 옛날에 막 제가 왕창 사놨던 거를 그냥 그냥 쓰고 그때그때마다 그냥 쓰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저한테 맞지 않는 컬러를 그때그때 쓰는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역시나 브라운은 저한테 맞지 않는 컬러였어요. 그래서 뭔가 더 얼굴이 더 누렇게 뜬 느낌이었고, 이번에 섀도우도 다시 싹 바꿔야 될 것 같고, 저한테 맞는 쿨 톤으로 조금 더 깔끔한 인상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메이크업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다시 설명을 드린다면 파운데이션 색깔은 네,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이보리나 베이지는 오후가 되면 어두워진다. 예, 그 다음에 반드시 핑크색이나 파운데이션을 발라야지 오후가 돼도 화사해지고 지치지 않는다. 예, 그래서 파운데이션 컬러가 제일 중요하다라는 것. 그 다음에 립스틱 컬러 같은 경우도 보게 되면 네, 여기에 있는 약간의 핑크톤이나 말린 장미 색깔은 되게 차분하고요. 그 다음에 그 입술 안쪽에다 포인트로 예, 이런 컬러들 하시면 좋은데 지치고 피곤해 보이는 색은 이런 살구빛들, 오렌지들. 그래서 보시게 되면 눈 주위나 입 주위가 많이 음영이 가죠. 그래서 이런 컬러들 같은 경우는 얼굴이 노랗게 떠요. 그래서 요 정도까지 예, 가도 괜찮습니다. 특히 이제 하얀색 가운을 입었을 땐 더더욱 좀 그러신 것 같아요. 네, 이러한 다크 톤이 왔을 때 가장 품위가 있고, 그 다음에 전문직의 느낌, 그 다음에 요즘에 젊은 친구들이, 예, 젊은 환자들이 좋아하는 예, 그러한 원장님의 이미지가 잘 보여집니다. 그래서 립스틱도 보시게 되면 이러한 립스틱 있죠? 네, 이렇게 차분하고 이러한 딥한 느낌들의 예, 립스틱이 갔을 때가 가장 잘 어울리십니다.
그래서 이번에 확실하게 저의 퍼스널 컬러를 알게 되어서 이제는 좀 더 저한테 맞는, 제 이미지에 맞는 스타일링을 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뭔가 저의 길을 찾은 느낌입니다.